제가 머랭쿠키를 시켰어요. 근데 지금 다 뜯은 상태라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. 아직 포장은 안 뜯었고 박스랑 신문지밖에 안 꺼냈어요. 자, 저 기다릴 시간이 없거든요. 이건 벚꽃 맛인 것 같고, 어머 어머 어머. 신문지가 독차지를 했네요. 그리고 이거는 봐봐봐봐봐. 이건 오리지널. 어머 봐봐. 이거는 벚꽃, 벚꽃 아닌데 이거? 초코 바닐라인가? 일단 이거 부서져서 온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일단 이건 똑같은 거예요. 한 번씩 열어볼까요? 이거는 방금 말했던 초코 바닐라 이고요. 원통 타입으로 샀습니다. 전부 다 원통 타입이에요. 자, 그 다음 이 벚꽃 맛을 뜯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쁜 벚꽃이 있는데 전부 다 뽀개졌어요. 일단 이렇게 두 개 없고요. 세 번째 이거 오리지널 뜯어볼게요. 와, 오리지널은 엄청 알록달록하면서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이쁘죠? 이렇게 아리감성 님께서 이렇게 덤도 주셨습니다. 엄청 이쁘죠? 먹음직스러워요. 한 번씩 먹어볼게요. 화질이 잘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리고, 초코 바닐라부터 먼저, 이거 바닐라부터 먹어볼게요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그 다음은 오리지널. 이제 오리지널급이네요. 설탕맛. <laughs> 벚꽃맛. 아. 이그 어머. 먹을게요. 전 개인적으로 바닐라 초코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